이번 시간에는 snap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특정 object나 또는 axis center 등을 이동시킬 때 또는 회전시키거나 크기를 조절할 때 다른 object의 특정 지점에 snap을 걸어줄 수 있습니다. Snap 기능은 모델링을 할 때 아주 유용한데, 먼저 snap 기능을 활성화시켜주기 위해서 여기 snap에서 Enable Snap 얘를 선택을 해줘야 합니다. Snap을 해제하고 싶으면 여기를 다시 한번 꺼주면 됩니다. 아니면 여기서 여기를 클릭해서 Enable Snap, 자석 모양인데 다시 클릭하고 snap 기능을 꺼주고 싶으면 여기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 먼저 object를 좀 만들어 주겠습니다. 스케일을 좀 조절해 주겠습니다. 얘를 이동시키는데 여기 모서리에 snap을 걸고 싶다. 그럴 경우 먼저 snap 기능을 활성화시켜 줘야 합니다. Snap 기능을 활성화시켜 주기 위해서 단축키는 Shift S인데 여기 Enable Snap을 켜줍니다. 먼저 여기 좀 떼어내고서 snap 활성화시켜 주겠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은 상태에서 Auto Snapping인데 3D 공간상에서 snap을 걸어줄지 2D 공간상에서 snap을 걸어줄지 선택할 수 있는데 Auto Snap을 하면 상황에 따라서 두 개가 모두 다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snap을 하려면 먼저 Enable Snap을 켜주고 그 다음에 Auto Snapping을 선택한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적절한 지점을 선택해주면 됩니다. 얘를 이 모서리에 snap하고 싶다. Snap을 걸고 싶다. 그러면 여기 Vertex Snap을 선택합니다. Vertex Snap을 선택하고 지금 얘가 선택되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동 tool이 활성화되는 상태인데 빈 공간을 클릭하고 이렇게 해서 점 있는 대로 갑니다. 그러면 가까이 가면 딱 달라붙습니다. 그리고 Cube Vertex Snap, cube의 vertex snap이 됐다라는 그러한 tooltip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클릭하고 들어가면 이렇게 또 vertex 모서리 쪽으로 가면은 점에 snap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snap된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얘를 다시 떼주고 이번에는 edge에 snap을 걸어주겠습니다. Vertex하고 edge 동시에 놔도 되는데 vertex는 해제하고 edge만 하겠습니다. 빈 공간 클릭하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엣지에 가까이 가니까 cube edge에 snap됐다고 나타납니다. 이런 식으로 가까이 가면 달라붙습니다. Vertex하고 edge 동시에 snap되게 한다. 빈 공간을 클릭하고 이렇게 들어가줍니다. 그럼 edge에도 snap되고 vertex 가까이 가면 또 vertex에 snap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좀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얘들 말고 polygon snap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Polygon에 snap되게 하는 건데 polygon이 면을 의미합니다. Vertex는 점, edge는 선, polygon은 면을 의미하는데 이 면에 snap되게 하기 위해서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그럼 보면 이제 큐브, polygon snap됐다고 합니다. 이렇게 클릭해도 되고 이렇게 들어가도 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서 보면 이렇게 snap된 것을 볼 수 있고, 선택한 object의 axis center 또는 pivot point가 지정된 vertex나 또는 지정된 엣지 또는 지정된 면에 snap되는 겁니다. 얘를 잠깐 이렇게 빼고 얘를 여기 점에다가 snap을 걸어주고 싶다 그러면 여기 vertex 선택하면 되는데, 이 object가 갖고 있는 어느 지점이 여기에 snap되는 거냐, 이 object가 갖고 있는 pivot point 또는 axis center가 vertex에 snap되는 겁니다. 얘를 다시 클릭하고 이렇게 들어가면 vertex에 snap됩니다. 지금 이렇게 object를 snap을 걸 수도 있는데 object 말고 axis center를, pivot point를 이동하면서 snap을 걸어줄 수도 있습니다. Axis center, pivot point를 수정하고 싶다 그러면 얘를 클릭합니다. 얘를 클릭하면은 여기 노란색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vertex snap이 걸리는 상태에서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잠시 지금 필자가 지금 이 상태에서 클릭하고 들어가면 object가 쫓아갑니다. 그 이유는 지금 얘가 이 명령이 적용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제가 아직 polygon object로 바뀌어 있지 않기 때문에 pivot point를 이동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얘를 클릭해갖고 polygon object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여기 클릭해갖고 axis center를 편집할 수 있는 상태로 바꿔주고 이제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그러면 axis center가 이동됩니다. 여기 포인트에 가면 딱 달라붙습니다. 이렇게 딱 snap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하고 pivot 편집 모드로 빠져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회전을 해보겠습니다. 회전을 하면은 이제 이 object의 pivot point, 즉 axis center가 여기에 있게 되니까 조절자가 여기에 나타나고 여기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회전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delete하고 다시 sphere를 넣어주고 스케일을 좀 줄여주겠습니다.
한 이 정도로 하고서 또 살펴보겠습니다. Edge에 snap 걸 수 있고 polygon에 snap, 그리고 spline에 snap 걸 수 있는 걸 확인하는데 여기 먼저 axis snap도 잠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axis snap, vertex snap은 끄고 axis snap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동 tool로 바꾸고 이 axis snap은 다른 object에 axis center에 snap을 걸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즉 여기 다른 object의 vertex에 snap 걸 때, edge에 snap 걸 때, polygon에 snap 걸 때, spline은 좀 이따 보고 axis center에 snap 걸 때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 cube axis snap 이렇게 딱 뜹니다. 즉 이 object의, 즉 cube object의 axis center에 얘가 snap이 걸린 겁니다. 즉 이 object의 axis center가 이 object의 axis center에 snap이 걸린 상태가 바로 클릭하고 들어가서 지금 이 상태입니다. 즉 axis snap은 다른 object의 axis center에 snap을 걸고자 할 때 이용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 spline snap은 spline에 snap을 걸 때 이용하는데 여기 spline은 아직 배우진 않은데 잠깐 이렇게 클릭하고 한번 뭐 서클이든 뭐든 한번 다른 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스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스타 이렇게 생겼는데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시켜 주겠습니다. 얘는 spline입니다. 얘는 이제 spline인데 얘한테 snap을 걸기 위해서 spline snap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spline snap 걸고 얘를 선택해 줍니다. 얘를 이쪽 spline에 snap을 걸기 위해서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Star spline, 즉 sphere object의 axis center가 spline 라인상에 이렇게 snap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spline 따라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spline에 이쪽에 spline들이 쭉 제공되는데 이러한 spline들의 snap을 걸 때 얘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intersection 같은 경우 조금 몇 가지를 다뤄야 되니까 가이드도 다뤄야 되고 그러니까 나중에 살펴보기로 하고 midpoint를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얘는 좀 제거해 주겠습니다.
Midpoint는 언제 활성화되냐? Spline일 때도 얘가 활성화됩니다. 그런데 한번 vertex일 때 보겠습니다. Vertex일 때는 midpoint snap이 활성화가 안됩니다. Edge일 때는 활성화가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얘를 좀만 이렇게 이동시켜주고 edge에 snap을 거는데 midpoint snap도 가능하도록 하겠다. 그러면은 얘가 클릭하고 들어간다. 지금 edge에 snap이 된데 이 edge의 중앙 쪽으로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그럼 midpoint snap이 딱 걸립니다. 즉, 이 edge의 중앙에 예, vertex snap인데 얘는 꺼주고 다시 edge에 snap이 걸리면서 그 edge의 midpoint에도 snap이 걸리게 하고 싶다. 그럼 얘를 체크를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클릭하고 들어가서 엣지 쪽으로 가서 중앙 쪽으로 이렇게 이동합니다. 여기 midpoint snap 걸렸습니다. 이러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polygon은 가능하냐? Polygon도 가능합니다. Polygon에 이렇게 snap 됐는데 polygon의 정중앙 midpoint snap 됐습니다. 얘가 무슨 얘기냐? 이 polygon의 센터 자리에 얘가 snap된 겁니다. 이렇게 클릭하고 이렇게 들어가면 이 polygon의 센터가 아니더라도 이 polygon의 snap은 됩니다. 근데 이 polygon의 이 면의 정중앙에 snapping 되게 하고 싶다. 그럼 이렇게 하면 cube midpoint snap 딱 메시지 뜹니다. 이때가 바로 정중앙에 snap이 걸린 거고, 그리고 좀 얘를 또 뽑아주고 이번에는 좀 키워서 보겠습니다. 얘를 좀 더 스케일을 이렇게 줄여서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쪽 끄고 work plane snap 얘를 켜주겠습니다. 그럼 즉 grid에 snap 걸고자 할 때 얘를 이용하는데, grid도 보면 grid와 grid가 만난 이 부분은 grid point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라인, grid line입니다. Grid point에 snap 걸 거냐, grid line에 snap 걸 거냐 둘 중 하나 선택해야 합니다. Work plane 얘를 꺼주면 이 밑에 두 개가 비활성화됩니다. 일단 work plane snap을 걸고 나 포인트에 snap 걸래, 그러면 grid point snap을 해줍니다. 이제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포인트 가면 딱딱 달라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snap을 걸 때 또 여기 보면 얘 말고 라인의 snap 클릭하고 들어가면 이렇게 라인에 따라 이동할 수 있습니다. Grid line snap이 걸려있는데 이렇게 snap을 걸 때 도대체 얘가 내가 지정한 포인트에 얼마나 가까이 가야지 자동으로 snap이 걸리게 할지 그 snap이 걸리는 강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단축키를 이용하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은데 Shift 키를 누르고 M키를 눌러줍니다. 그럼 모델링 세팅이 나타나는데 모델링 세팅에서 snap을 클릭합니다. Snap을 클릭하고 이 snap radius 값을 크게 해줄수록 더 근처에 좀 더 빨리 빨려가서 snap이 됩니다. 즉 snap의 강도를 올려주는 겁니다. 11대를 한 50으로 한번 바꿔주겠습니다. Snap radius를 클릭하고 근처에 가면 딱딱 이렇게 달라붙습니다. 여기에 11대는 좀 여기 grid line snap인데 여기 point snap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좀 가까이 가야지 달라붙습니다. 이렇게. 근데 얘를 뭐 강도를 세게 해줍니다. 50 해주면 근처에만 가도 이렇게 딱딱 달라붙습니다. 이렇게 snap의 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Snap radius는 얼마나 내가 지정한 지점에 좀 더 가까이 갔을 때 확 달라붙는지 그 강도를 조정할 수 있고, 그리고 지금까지는 주로 이동만 냈는데 이동 말고 회전도 마찬가지입니다. 회전은 얘 말고 얘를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렇게 해서 복사를 해주겠습니다. 컨트롤 키를 누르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스케일을 좀 줄여주겠습니다. 스케일을 클릭 드래그해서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줄여주겠습니다. 클릭 드래그해서 여기 클릭하고 들어가면 한쪽 방향, 지금 이제 지금 얘가 아직은 primitive니까 여기를 이렇게 해도 그냥 전체적으로 조절됩니다. 아니면 빈 공간 클릭하고 이렇게 드래그해도 되고, 이번에는 회전 걸 때도 snap을 할 수 있습니다. 회전뿐만이 아니고 스케일 조절할 때도 snap을 걸 수 있는데 먼저 한번 회전 해보겠습니다. 회전 예, 클릭하고 회전할 건데 얘 말고 point snap을 걸겠습니다. 얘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클릭하고 들어가다가 이렇게 포인트 이렇게 스냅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냅을 걸어서 회전할 수 있습니다. 또 얘를 클릭하고 들어가다가 이렇게 쭉 빼면 선이 빠집니다. 스냅이 됩니다. 컨트롤 Z, 컨트롤 Z 이렇게 해주고 이번엔 조금 재미난 거 한번 보겠습니다. 얘를 특정 각도만큼 회전시키는 경우인데 얘를 이렇게 하고 컨트롤 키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이용한 건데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이쪽으로 회전시켜 줄 겁니다. 이렇게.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각도만큼 회전시켜 줄 겁니다. 컨트롤 키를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합니다. 클릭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선이 나옵니다. 지금 스냅이 됐습니다. 스냅이 되면은 지금 마우스 오른쪽 버튼 컨트롤 키를 누르고 있는 상태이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스냅이 됩니다. 그럼 스냅이 되면은 왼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그 다음에 또 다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가면 또 스냅이 됩니다. 이때 또 왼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얘가 회전이 되는데 요 각도만큼만 회전됩니다. 얘를 컨트롤 Z하고 잘 이해가 안 갈 수도 있는데 middle click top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Top에서 봤을 때 얘가 지금 사각형입니다. 그런데 얘를 회전을 시킬 건데 요 각도만큼만 회전할 겁니다. 물론 이렇게 힘들게 안 해도 원하는 각도만큼 회전시켜 줄 수 있는데 있는 기능이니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회전시킬 건데 컨트롤 키를 누르고 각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얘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여기 스냅이 걸립니다. 이때 스냅이 걸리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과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왼쪽 마우스 버튼 한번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이제 거리를 측정해 줄 수 있습니다. 몇 도 회전시켜 줄지. 지금 대충 20도 정도인데 이때 또 가면 이렇게 스냅이 됩니다. vertex에. 이 상태에서 왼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전히 컨트롤 키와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있는 상태인데 스냅이 됐을 때 왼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20.8도만큼 얘가 회전합니다. 얘가 마이너스 28도. 여기 보면 마이너스 20.824만큼 회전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특정 각도만큼 회전시키고자 할 때 컨트롤 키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회전시켜 줄 수 있습니다. Middle click, middle click.
이번에는 스케일의 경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스케일의 경우를 살펴보기 위해서 얘들을 이쪽에서 한번 front에서 보겠습니다. Front에서 볼 건데 디스플레이 NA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 단축키를 키보드에서 N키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A를 한번 눌러주면 이렇게 Grow Shading 모드로 바뀌게 됩니다. 얘를 스케일로 바꿔주고 일단은 좀 옮겨주겠습니다. 얘도 이렇게죠. 옮겨준 상태에서 크기를 한번 조절해 줘 보겠습니다. 스케일을 조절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vertex snap을 걸어주겠습니다. Vertex snap. 얘를 이렇게 해서 크게 조절할 수 있는데 vertex snap 이쪽으로 이동합니다. Q vertex snap 걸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컨트롤 Z. 얘를 이동할 때 이제 얘가 여기에 걸리는 겁니다. 요 위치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사이즈를 조절할 때도 snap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snap 기능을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경우는 주로 object를 이동하거나 또는 axis center를 이동할 때 많이 snap 기능을 활용하게 됩니다. 물론 그 외에도 회전할 때도 사용되고 그러지만 대체로 object를 이동하거나 axis center를 이동할 때 많이 활용되니까 확실히 이해를 해두시기 바랍니다.